232쪽 보세요. 65번. 자, 지금 선생님들한테 가르치고자 하는 거는 뭐에 대해서 가르치냐면 복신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 복신. 복신이 됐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거든요. 자, 6월 병진일. 6월 병진일 날 점을 쳤는데 지풍승을 얻었어요. 진목경자, 자인진, 오신술. 이게 선생님 그 축해유 축해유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점사를 얻은 경우는 거의 다 일이 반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고 일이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6월에 병진일인데.
네. 6월에 병진일인데 뭐 그러던 걸 떠나서 이 축해유 축해유가 되면은 반복돼요, 일이.
아, 네.
같은 글자가 이렇게 해서 그런가 이걸 가지고 그 똑같은 글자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복음캐라고도 할 수 있죠. 복음캐. 그래가지고 일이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병진 정사 무호 해니까 자축이 공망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축토 밑에 오화가 용신이에요. 자식의 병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오화가 용신인데 오화가 월가일로부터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런데 뭐가 있냐면은 이런 거를 보고는 우리가 뭐라 그래? 공망 맞아 있는 비신 밑에 있는 복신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공화복신이라 그래요. 알겠죠? 그래서 공화복신 이어인발이에요. 즉 무슨 얘기냐면은 공망 맞아 있는 비신 밑에 있는 복신은 나오기가 쉽다. 알겠죠?
네.
여기 공화복신 천금부에 이어인발이라고 있죠. 공망 맞아 있는 비신 밑에 있는 복신은 끄집어내기가 쉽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우화 자손이 복신이 되어서 축토지하에 임하고 있고, 다행히 비신 축토가 공망이 되었으니 용신 우화 자손이 인발하기가 쉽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인발, 끄집어내기가 쉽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거는 5일이 되면 죽유라 했더니만 그렇게 되더라. 그래서 선생님들은 무슨 사건 사고가 이렇게 복신이 됐을 때 있잖아요. 복신이 밖으로 끄집어내는 날 무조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될까요? 그리고 선생님 병점을 쳤을 때 자손 밑에 그 제 밑에 이렇게 복신되는 거는 음식 때문에 인해서 생기거나 또는 여자로 인해서 아픈 거예요.
음,
용신이 제 밑에 복신됐을 때는, 아셨죠?
네.
그러면 관 밑에 복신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관 밑에 복신됐을 때는 관재로 인해서 아플 수도 있고, 그죠? 여자가 점쳤다면은 뭐 남자로 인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진짜 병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 거겠죠.
남자.
그리고 자손 밑에 복신되는 건 뭐예요? 이게 제, 형제, 관, 손, 부모 밑에 이렇게 복신이 될 수 있잖아.
네.
그죠? 그래서 거듭 얘기하지만 제 밑에 복신된 거는 여자 또는 음식, 형제 밑에 복신된 것도 금전, 구설 이런 것으로 인해서 아픈 거고, 관 밑에 복신된 거는 관재라든가 또는 남자, 손 밑에 복신된 거는 뭐예요? 너무너무 즐거워서 또는 자식으로 인해서. 손은 즐거운 일이잖아요. 그죠? 부 밑에 있는 거는 마음고생이 너무 심해서. 옛날에 내가 점을 치니까 제가 아파서 계속 점을 쳐보니까 부가 계속 임해요. 그게 왜 그러냐 했더니만 책을 너무 집필하는 바람에 병이 걸리더라고. 시금을 전폐하고서 매일 하루에 4시간밖에 안 자면서 타자만 쳐봐. 그러니까 병 걸리지. 한 3개월간 그렇게 하니까 병 걸려버려요.
여러 가지 또 용도가 있어요, 이게.
네.
또 뭐 부성이동해가지고 세효를 극했다. 그러면은 여기 오화가 여기 있었어요. 오화가 여기 있었어, 이를테면. 근데 오화가 이 해수가 동해가지고 세효를 극했어. 그러면 뭐 때문에 생긴 병이야, 선생님? 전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 오효는 뭘 뜻해? 오효는 환경적으로는 뭐예요? 오효는 도로가 되지, 도로. 그러니까 해수는 뭐가 돼요? 지금 이 비란 말의 비. 그러니까 뭐야?
도로의 비 때문에.
비를 맞아서 생긴 병이 되지. 이런 식으로 풀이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될까요? 그래, 이거는 제가 공막 맞았기 때문에 음식을 못 먹는 그 병점을 쳤을 때 선생님, 제가 공막 맞으면 무조건 뭐라고? 밥을 못 먹는 병에 걸린 거예요, 다. 이해가죠?
네.
그래, 요런 거는 이렇게 복신된 거는 다 밖으로 끄집어낼 때 일이 이루어진다고. 이해가 가시죠?
네.
자, 다음에 66번 부모의 병이 어찌 될까? 묘월의 병진일 날 점을 쳤어요. 묘월의 병진일. 지뢰복. 지뢰복 자체는 육합계예요, 무조건. 병진, 정사, 무오, 자축이 공망이네. 자인진, 축, 해, 묘. 형제, 재, 손, 재, 관, 재. 병진, 정사, 무오, 자축, 공망. <clears throat> 사하, 복신, 부. 자, 이거는 그 부모님의 점을 친 거거든요. 부모님의 병점. 부모의 병이 어찌 될까라고 물었기 때문에 부가용신이에요. 보편적으로 세유에 부모님 점에서 뭘 잡으면 안 된다 그랬죠, 제가?
손 잡으면 안 좋아.
또 재도 잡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건 왜 그러냐면 세유의 기신을 잡은 거기 때문에 내가 부모를 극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부모 병점에서 재를 잡거나 손을 잡는 것은 절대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재를 잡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재가 공망 맞았어요. 세유가 공망 맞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자, 이런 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지? 매화 선생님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세유하고 응유가 공망 맞은 것을 세응구공이라 그러잖아. 세응구공. 세유도 공망, 응유도 공망. 세응구공 뭐라 그랬어? 임무준실이에요. 세유도 공망이고 응유도 공망일 때는 서로서로 믿지 못할 약속을 하는 것이 세응이 공망 맞았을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은 선생님하고 나하고 카페를 하기로 약속을 굳건히 했단 말이야. 예? 사주 카페를 하기로. 근데 점을 딱 쳐보니까 세응이 공망 맞았어요.
서로 서로 생각이야.
예, 서로 생각이 틀린 거야. 돈을 저쪽에서 댈까? 내가 댈까? 뭐 이런 내용이 서로서로 틀린 게 세응 구공이 떨어졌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세응 구공이라 그러는데 이런 건 아무 때나 세응 구공을 갖다 붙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지금 부모의 병점을 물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평상시에 선생님들이 한 달 운수를 점치잖아요. 한 달 운수를 점치는데 이렇게 부성이 관 밑에 이렇게 복신되잖아요. 그러면은 부모님이 아파요. 원래 관은 관에 생하는 게 뭐예요? 관은 부를 생하잖아. 그죠? 관은 이렇게 부를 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비신은 뭐예요? 비신은 뭐를 생한다? 복신을 어떻게 한다고요? 생극? 어? 생극을 한다 못한다? 비신은 복신을 생극한다 못한다? 비신은 복신을 생극하고, 알겠죠?
혹시 비신이 생각 못해.
복신은 비신을 생극 못한다 그랬잖아. 그리고 동효는 뭐라 했어? 동효는 변효를 뭐예요?
극하지 못하고.
해수가 동했는데 오화로 갔다. 그러면은 동효는 변효를 생극하고,
할 수 있.
아,
그러니까 또 딱 넘어가는 거 봐요, 이거.
네.
낚시를 왜 이렇게 잘 물어 그래. 동효는 변효를 생극 못하고, 알겠죠?
못하고.
동효는 변효를 생극 못해요. 그리고 변효는 동효를 생극하고, 알겠지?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선생님 비신은 복신을 생극하고 복신은 비신을 생극 못하고, 알겠어요?
네.
자, 그러니까 이거는 비신이니까 복신을 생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이 생한데도 불구하고 관 밑에 있는 부성은 몸이 아프더라고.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생을 해도 그 복신이 되면 그러는 거예요.
응? 예.
음.
생을 하고 이렇게 되면 다 그렇게 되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 이렇게 저기 해수 부성인데 이것이 하출해가지고 신금 관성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 해수가 아프더라니까. 이 생을 하는데도. 근데 우리 부모님이 아픈데 낫겠습니까? 했을 때는 이건 낫는단 말이에요. 알겠죠? 근데 월운점을 쳤을 때 이러한 점사가 나온다든가 이러한 점사가 나오면은 그 부모가 몸이 편찮으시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관성이라는 게 아주 나빠요. 이 관이라는 게. 그리고 그 해수 이렇게 손이 임했는데 4월 달에 이게 관이잖아요. 이렇게 충을 맞으면 몸이 다 아파요. 관충을 맞았기 때문에. 선생님도 충 맞았던가?
저요?
예, 이게 다 몸이 아파요. 원래 명리학에는 사하가 선생님 그 이빨이다 그래 돼?
그렇지.
예? 명리학에서.
뭐 꼭 그렇게 뭐 다리라고도 얘기할 때도 있고요.
예.
상황에 따라서.
뱀이잖아, 뱀.
예.
자, 아무튼 요렇게 됐는데 이거는 지금 부모가 어때요? 부성이 사한데 월건으로부터 생을 얻었고 비신으로부터 생을 얻었죠.
네.
그러니까 이 복신의 힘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그럼 내일이 뭐냐면은 내일이 정사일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가지고 정사일날 KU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죠?
네.
그래, 이런 거는 선생님 날짜 딱딱 찍으면 날짜대로 탁탁 되는 거 얼마나 좋아. 그죠? 그래, 사하부효가 이효 인목 비신지하에 있는데 인목 비신이 사하복신을 생하는 비례생복이 되었는데 장생이 되어서 더욱 좋다. 그래서 내일 정사일에 KU 될 거다 했더니만 과연 적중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저한테 매일 그 상담하시는 어떤 여자 회장님이 있어요. 여자 회장님. 내가 회장님이라 그러지 항상. 그 무슨 갓파치 통닭인가?
음.
갓파치 통닭 있지?
치킨.
예, 그 통닭을 여러 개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회장님이라 불러주죠. 그 여자분 보고. 근데 그 회장님이 한번 물었어, 나한테. 그 성훈 선생님하고 동업을 같이 하기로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겠냐고. 근데 점치니까 합처 봉충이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합처 봉충하는 날이 이를테면은 그 내가 지정한 날이에요.
음. 어,
이내 합했잖아요, 그죠? 합했는데 이게 그
보일러실.
4로 딱 바뀐 거예요. 4로.
죄송한데 보일러실 어딘지 제가 먼저 여기 문인가요?
저 밖에 나가요.
네.
그래가지고 인해합 사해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합처에 봉충이 되잖아.
네.
근데 이게 세요고 이것이 응요더라 이거지.
네.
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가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네.
선생님, 이거 항상 마음이 바뀌는 거는 동한 놈이 마음이 바뀌는 거야.
상대방이 바뀌는 거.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얘가 동했다고, 얘가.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합처봉충인데 4일날 마음이 바뀌는 거야. 4일날. 그래가지고 제가 몇 월 며칠날 딱 이 사람이 안 한다 그럴 거다. 근데 정말로 전화가 왔더라고.
네.
아, 안 한다고.
그 지정한 날에 딱 그게 깨졌다고.
선생님 믿을 수밖에 없겠네, 그러면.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선생님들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날에 딱 지정한 날에 딱 깨지게 돼 있어요. 아까 그 저기 뭐야 단일화 있죠, 단일화.
네.
그 인신충 됐잖아요, 인신충.
네.
그래서 그거는 확실히 깨지는 건 신일날 확실히 딱 깨지게 돼 있는 거예요, 신일날. 진월 경신일 수화기재.
세유에 뭘 잡았어? 이 주식해가지고 돈을 벌겠는가라고 물었는데 언제 올라갈까 물었는데 세유에 형제 잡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놈의 주식을 내가 믿고서 살았어야 되는데 믿지를 못한 거예요.
네.
형제를 잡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이제 팔아야 되는데 내일쯤 팔아야지 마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봤더니만 또 이렇게 뚝, 뚝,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팔려고 그랬더니만 안 팔려. 그래 또 여기서 팔려니까 또 안 팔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팔라 그러니까 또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서 내가 야 여기서 팔아라 이랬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개비가 이만큼 떴죠. 근데 팔으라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잘 팔어. <laughs> 5분도 안 돼서 싹 팔아버린 거예요. 그 주식을.
네.
그러니까 5분도 안 돼서 팔았는데 팔고 나서 5분도 안 되니까 또 이만큼 뛰어 올라가요.
갑자기 올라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만큼까지 올라갔는데 나는 <laughs> 손해본 거지. 왜 그러냐면은 믿지를 않은 거야. 세유 형제 잡으니까.
네.
그 금액이 올라가는데 이게 올라가는 게 언제 올라가냐니까 4일날 최고로 오르고 5일까지 올라가더라고. 복신이 되니까 5일까지 가격이 올라가.
네.
그럼 난 믿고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 참고서 그냥 후딱 팔아친 거예요. 그래서 세유가 형제 잡으니까 안 돼. 그래서 선생님도 주식을 할 때, 우리 선생님 주식 안 하시지? 선생님도 안 하시지 다? 그래서 주식해서 돈 벌겠는가라고 물었을 때 세유의 죄를 잡은 사람만 그걸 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 이런 사람은 아무 때나 사고 팔고 하면 다 돈이 돼. 이거 팔자 그래가지고 팔잖아? 그러면은 뚝뚝 떨어져. 팔고 난 다음에. 그럼 사자 이러잖아. 사면 쭉 올라가고 그래. 이 포인트를 맞춰요. 재료가 임한 사람은. 근데 뭐 손이 임했다든가 간이 임했다든가 형제가 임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다 주식하면 안 돼요.